일단은 크라브마가 자체는요, 그 이스라엘 그 나라에서 만들어진 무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Israel Defense Force 해가지고 IDF, 그래서 군대 격투기 교관으로서 활동을 합니다. 그때부터 이제 크라브마가 탄생이 됐고, 민간인에게도 교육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겠다. 그래서 원칙을 세우고 이스라엘 체육 그 센터 윙게이트에서 최초 지도자 코스를 양성하면서 본격적인 이제 교육부 이스라엘 정부에서 최초로 인정받은 단체를 이스라엘 크라브마가 협회를 이제 만들게 됩니다. 그게 현재 저희의 IKMA고, 이스라엘 크라브마가 자체가 다른 협회와 다르다는 게 일단 창시자가 만든 곳이라는 게 제일 큽니다. 영화는 특화된 이 무술만 가지고 씬을 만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때로는 그 무술 감독이 요 기술, 요 기술, 요 기술 조합해가지고 앵글이 잘 나오는 걸 원하고 잘 해보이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는 일부 제가 알기로는 칼리아르니스 기술도 있고 크라브마가 기술도 있고 대외용이 아니다 보니까 굳이 알려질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러다가 이제 점점 유튜브라든지 SNS 이런 게 활성화되면서 점점점 유명하게 되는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룰이 없고 체급이 없고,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크라브마가 처음 배우신 분들은 만약에 길거리 상황이라면 당연히 급소를 치거나 쉬운 방법으로 그 상황을 모면하는 게 크라브마가의 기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오케이. 자, 오케이. 중요한 거는 제가 말하는 크라브마가는 항상 파트너십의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실질적인 상대방의 공격을 내가 자꾸 내 눈에 익어가지고 내 머리에 메모리 시키는 게 더 중요해요. 제가 이스라엘에서 배운 건 가장 중요한 뭐냐면 상대방의 움직임을 내 머리에 메모리 시켜라 해요. 그랬을 때 내가 그걸 갖고 상대를 방어할 수 있는 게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일단 이 방어 연습이 잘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하나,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렇게 총 원이 이제 오는 원이죠. 360도에서 다 방면에서 오는 방어의 기본 자세를 총 7개 동작으로 나누는 겁니다. 네. 네. 여기서 이제 칼만 들으면 똑같죠. 네. 그러니까 똑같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눈, 손을 보시면 안 돼요. 손을 보시면 안 돼요. 예, 둘, 예, 좋아요. 예. 자, 자, 살짝 움직여 볼까요? 예, 이렇게. 둘, 하나, 나이스. 예, 좋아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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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다. 칼과 다르게 short block을 하면 이제 칼은 찔려요. 그래서 큰 블럭을 하는 거예요. 다, 예. 아, 저 사람 보세요. 예. 금방 반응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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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주먹이 오든 발이 오든 칼이 오든 뭐든 결국은 사람의 팔 두 개, 다리 두 개는 똑같기 때문에 사람의 팔, 다리가 움직여지는 어깨라든지 무릎을 감지하는 능력을 먼저 키우지 않고 그거 없이 그냥 외워서 하는 무술은 사실 실전에 힘들다고 좀 판단합니다. Burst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버스팅.
Bursting이라는데 이게 뭐냐면 동시 방어와 공격을 동시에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제 그걸 보게 되면 이제 역으로 공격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깜짝 놀라는 거죠.
어,
예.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카운터의 개념이 좀 강한 건데. 눈, 눈, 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자, 잠깐 허벅지 잠깐 대주세요. 자, 어우, 그죠? 그죠? 예. 아시겠어요? 실질적으로 몽둥이가 이 사람한테 치명타를 줄 수 있는 건 요 한 뼘 정도가 가장 치명타고 그 이후로는 솔직히 치명타를 주지 않아요. 그래서 몽둥이에 있어서 칼과 몽둥이에 또 차이가 있다면 칼은 어때요? 최대한 가까이서 와서 이 정도까지 와야 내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몽둥이는 말 그대로 더 유리하다면 더 기니까 컨트롤 멀리서 할 수 있다는 건 강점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몽둥이가 왔을 때, 자, 이게 안전한 지대고 그 다음에 또 안전한 데가 있다면 네, 오히려 상대방을 공격받아요. 이게 다 상대방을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만약에 내가 길거리에서 한다고 어떻게 해요? 네, 예. 이것 또한 버스팅인 거예요. 동시에 머리 숙여서, 예, 동시에 여기 쳐버리는 거예요. 확대하는 나라나 이런 데서는 기본적으로 호신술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얘가 와가지고 헤이, 이더머니 돈 달라고 하거나 원하는 거 달라고 하고 위협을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위협은 절대 이렇게 가까이 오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이 사람 따르면 안 되고 이 사람이 원하는 대로 따라줘야 되는 게 1번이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리가 왔을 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상대방이 왔을 때 총구 피해서 그래서 바로 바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고 뒤를 막고 난 다음에 머리를 이렇게 피해주는 거예요. 총의 제일 중요한 건 1번이 총구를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1대1 상황이 능숙해지면 2대1, 칼도 1대1을 맞게 되면 칼 2명을 맞게 되고 3명을 맞게 되고, 그러니까 저희의 level up은 약간 그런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양한 상황에서 여러 상황을 솔루션을 해결해서 나갈 수 있는 걸 내 능력을 갖춰 나가는 게 크라브마가의 level up이다라고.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거에 종합수다를 한번 해볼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왜 그러냐면 사람이 머리로 외운 거와 몸으로 익혀낸 거를 실제적으로 해보는 거예요. 막 하고 던져주고 다시 또 움직여주고 다시 자, 그리고 그거 여기 해봐야지. 이제 종합수다를 해야죠. 오케이. 예. Hey, hey, hey. 오케이. 그렇죠. 하고 던져놓고 다시 목 잡고. 헤이. 그러면 금방 지쳐요.
아, 너무 어렵다.
다시. 헤이!
보다 좀 다수일 때 무기도 있고 변수가 참 많은데 그런 변수를 최대한 줄여주고 방어하는 부분에 있어서 엄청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특전사에서 12년을 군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제대하기 직전까지도 대통령 시범도 하고 여러 이제 특공무술 시범 이런 거 다양하게 많이 했었는데, 제가 좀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뭐가 있었냐면, 이제 시범을 많이 하다 보니까 강해지려고 하기보다는 강해 보이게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보다는 좀 획기적인 무술 좀 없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갖고 있었는 찰나에 그 세미나에 참석했는데, 그때 이제 처음 이제 충격받았던 게 랜덤으로 오는 칼을 이제 막 맞고 하는 모습들이 저게 진짜 가능할까라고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분의 세미나를 몇 번 받았죠. 그러면서 이제 크라브마가에 입문하게 됐는데, 과감하게 그냥 <laughs> 가족과 상의해서 과감하게 전역 지원서를 내고 바로 이스라엘 그 지도자 코스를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파.
예, 보시다시피 저는 블루 벨트입니다.
네.
네. 지금 이 채널 자체가 고수를 찾아서라는 채널이지만, 저는 사실 제가 고수라고 생각하고 싶진 않아요.
네.
네, 제 고수는 이스라엘에 계신 저희 스승님이 고수라고 저는 생각하고, 저는 이제 그 고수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해서 저희 진짜 인정받는 블랙 벨트 따는 게 제 목표고, 그들의 생활에서 살면서 체력 단련도 되고, 그 다음에 그들의 삶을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한 무술이 되고 싶다.
음, 음, 네. 음,
그렇게 해서 그런 철학으로 사람들이 충분하게 취미 생활을 하면서도 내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식으로 저는 이제 교육하고 싶고요.
음, 음, 음.
예전에는 막 밤에 누가 뒤에 따라와도 좀 흠칫흠칫 좀 겁먹게 됐는데 지금은 그래도 이거 하고 나서부터는 조금 그거에 대한 겁은 좀 없어진 것 같긴 하거든요.